When you walk through a storm, hold your head up high and don't be afraid of the dark. At the end of a storm, there's a golden sky and the sweet silver song of a lark.
한미 에프티에이가 절대로 통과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어머님과 아버님은 지금도 전남 고흥에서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저의 친형제간들은 도시에서 부산에서 서울에서 자영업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서민을 짓밟고 서민의 운명을 깔아뭉개는 이명박과 한나라당에 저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고 국방.
Walk on with hope in your heart.
여러분, 제가 국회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아쉬우시다면 저의 미래가 무엇일지 저에게 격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더 크게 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갚아주십시오. 김선동을 뽑아주셔서 야권연대를 위해서 몸을 던진 이 저에 대한 안타까움 갚아주십시오. 지금 여러분의 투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선동 당선시키겠습니다. 정권 교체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With hope in your heart, and you'll never walk alone. You'll never walk alone.